아, 김병기 원내대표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주말부터 오늘까지 여권에서 가장 많이 공격을 한 인물이 바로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입니다. 민주당은 이번을 명분 삼아서 일단은 문제가 되니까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된 공공기관장들 물갈이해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까지 키우고 있습니다.
해방에 대한 불굴의 의지, 주권 회복의 강렬한 열망으로 스스로를 불사른 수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일궈낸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광복을 세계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국의 승리로 얻은 선물입니다.
임기제인 만큼 어, 현재 그 이 김형석 관장의 자격 여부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특별히 밝힐 수 있는 입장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만.
독립기념관장은 임명제, 임기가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 뭐 감나라 배나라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강령 대변인이 얘기했는데요. 그 성치훈 부의장님,
예.
어젠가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이 광복은 연합국 승리로 얻은 선물이다. 앞뒤 맥락만 자르고 이렇게 왜곡 보도했다라고 해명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보니까 김병기 원내대표, 민주당 사람들이 꽤 어, 정말 강하게 김형석 관장을 비판했거든요.
일단 해명이 그렇게 설득력이 없고요. 어, 그러니까 그 백 번 양보해서 뭐 그냥 한 명의 학자라면은 뭐 세계사적인 관, 세계사적인 관점에서 뭐 연합국 승리의 선물이다라는 주장을 뭐 할 수도 있는 사람, 뭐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서 그런 주장을 할 수도 있죠.
예.
근데 독립기념 관장이잖아요. 독립기념 관장의 입에서 어떻게 저런 주장을 합니까? 저희는 그걸 용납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명백히 저희의 광복은 그 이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수립 이후 그리고 삼일운동 이후 우리 선조들이 목숨을 건져, 던지면서까지 독립운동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천구백삼십일 년 한인애국단의 설치, 천구백사십일 년 건국강령 선언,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년에 카이로 회담에서 카이로 선언에 조선의 독립이 명시된 그 부분, 그것 때문에 독립까지 이어질 수 있었다고 저는 그 배웠고 저희도 역사적으로 그렇게 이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부적절한, 매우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 다만 그런 건 있죠. 매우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고 해서 임기가 남아있는 이 기관장에 대해서 지금 차관급 인사거든요.
예.
차관급 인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만약에 지금 당에서 어, 저 제도적으로 뭔가 규칙을 바꿔서 어, 김형석 관장을 뭔가 몰아내려고 한다면은 그런 것들은 전 그 우리 당도 뭔가 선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떤 것이냐면은 지금 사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결이 맞지 않은 기관장의 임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늘 갈등이 있었잖아요.
예. 예.
이거는 저희에서 보수 진영으로 넘어갔을 때도 있었고 반대일 때도 늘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예.
만약에 우리가 임기를 맞추는 걸로 제도를 바꾸겠다면은 선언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보수 진영으로 다시 정권이 넘어갔을 때 우리가 임명한 기관장들에 대해서 임기를 보장하지 않, 그 요구하지 않겠다.
예.
그리고 우리가 임명할 때도 만약에 임기가 일 년밖에 안 남았다. 다음 대선까지. 그럼 그 기관장에게 만약에 정권이 바뀔 경우 스스로 물러나라는 뭐 얘기를 한다든지 선언을 받아낸다든지 이런 것들을 병행을 해야 어, 이런 지금 갈등이 자꾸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 제도적으로 바꿔서 해결하겠다는 것들을 국민들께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뭐 정청래, 뭐 김병기 두 민주당의 지도부가 오늘 어제 주말부터 꽤 김형석 관장에 대한 십자포화를 퍼부었기 때문에 예, 구 변호사 생각은 어떠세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명확히 할 게 해명을 보면 이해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광복의 의미에 대해서는 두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본인의 뜻이 아니라 두 가지 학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역사적인 전쟁과 대립을 치유하고 종식시키고 앞으로 나아가자.
예.
광복의 의미는 앞으로 새기자라는 뜻을 밝힌 게 뒷부분에 자기 의견이 있고 앞에 거는 사실 독립운동가인 함석헌 선생의 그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소개를 한 거예요.
예.
함석헌 선생님이 독립이라는 것은 하늘이 내린 떡이다라고 했었거든요.
예.
그런 의견도 있다라고 했었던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라가지고 마치 그런 새로운 주장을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한 것처럼 주장하는 거는 사실 좀 왜곡에 가깝다. 그리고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올바른 흐름을 갖기 위해서는 과거에 우리 이제 순국선열들께서 무장 투쟁도 하셨고 그런 것들이 세계적으로 관심을 불러 모았기 때문에 우리의 독립으로 연결됐다.
예.
이런 태도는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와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은 전쟁광이라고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반대대로 더러운 평화가 오히려 더 낫다라고 하거든요. 순국선열에 대해서 그렇게 챙기는 분들이고 그걸 근거로 해서 김형석 독립관장에 대해서 비판하는 의견이라면 지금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통령의 말은 스스로 자가당착에 빠지는 것이거든요. 순국선열들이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자유를 지켰다. 우리도 자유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힘을 길러야지 유지가 된다.
예.
이 논리를 가려면 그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레이건 대통령도 전쟁이냐 평화냐 이게 아니라 사실상 그들은 기만을 쓴다. 그냥 굴종을 통한 치욕적인 상태를 평화라고 위장할 뿐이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에 대한 명확한 입장 없이 지금 더러운 평화도 좋다고 하면서 저거에 대해서만 비판하는 거는 입장이 모순된다. 그리고 저거는 그냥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보장된 임기를 박탈하기 위한 것으로 연결되는 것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정청래 대표는 아예 뭐 역사 내란 세력이란까지 표현까지 썼더라고요. 예. 독립의 역사를 부정했다. 강성필 위원장님, 뭐 저희는 정청래 대표 얘기처럼 역사 논쟁을 여기서 뭐 건국절 천구백십구 년에 사십오 년이냐 이걸 벌이자는 게 아니라 결국 뭐 구조령 변호사의 지적처럼 다 임기 보장돼 있고 뭐 강제로 물러나게 할 수 없으니까 어떤 고리를 빌미로 삼아서 물러나게 만들고 또 물갈이 입법도 하겠다.
네.
알박기 방지법 만들겠다. 이런 게 과연 맞는 거냐? 이런 취지의 비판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일단 이제 국민의힘이라든지 보수정당 지지자들은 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이재명 정부 그리고 민주당과 불화가 많았기 때문에 뭐 이진숙 방통위원장 정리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그저 정치권이 누가 오더라도 여당이 뭐 바뀌고 야당이 바뀌고 하더라도 정치권의 입김이 이제는 좀 방송계에 조금 어, 영향을 줄 수 없는 그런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고 중립적이고 공정한 방통위와 방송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것이지 이진숙 한 명이 뭐라고 저희가 뭐 그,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집에 보내려고 그렇게 법까지 바꾸겠습니까?
예.
그건 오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뭐 알박기 방지법 얘기까지 나오는데 어, 공공기관장들에 대한 물갈이 시도 아니냐 여러 설왕설래가 있는 얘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오 위로 만나봤습니다.